그럼 바로 시작해보죠. 때는 바벨론 제국의 그야말로 마지막 날 밤입니다. 이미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 군대가 성을 포위하고 있는 상태예요. 정말 일촉즉발의 위기인데.
그렇죠. 언제 함락될지 모르는 상황이죠.
근데 이 벨사살 왕, 뭐라고 있었을까요? 좀 놀라운데요. 귀족 1,000명을 불러서 거대한 잔치를 벌이고 있었답니다.
허허, 참.
성 밖에서는 뭐 칼 부딪히는 소리가 들릴지도 모르는데 말이죠. 어떻게 이렇게 태평할 수 있었을까요?
정말 아이러니하죠. 이 자료에서는 벨사살 왕이 믿는 구석이 크게 두 가지 있었다고 설명을 해요.
아, 믿는 구석이요?
네. 첫 번째는 그 유명한 바벨론 성벽이에요. 이게 그냥 벽이 아니라 이중벽인데 가장 안쪽 벽 두께가 6.5m나 됐다고 하니까
6.5m요? 와.
마차 4대가 왕복할 정도였다고 하죠. 그러니까 뭐 누가 감히 이걸 뚫겠어 이런 자신감이 있었을 거고요.